얼마 전 국정감사에서 한국은행 정초석의 정초라는 글씨가 이토 히로부미가 쓴 글씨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조선 총독부 초대 통감으로 을사늑약을 주도하고 민족 말살 작업을 차곡차곡 하다가 안중근 의사에 의해 처단된 민족의 적입니다. 이런 그의 글씨가 남아있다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조사를 해보니 이 주장이 사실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시는 건물은 옛 제1은행 경성지점 건물입니다. 지금은 화폐박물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당시에 조선을 천년만년 해먹으려는 욕심에 200년간 쓸 수 있는 건물을 만들었다고 전해지는데요. 한국은행 맞은편은 일제시대의 미츠코시 경성지점입니다. 해방 후 신세계 백화점이 됐죠. 일본 최초 백화점인 일본 긴자의 미츠코시 본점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옛 경성은행에 떡하니 남겨진 이토 히로부미의 글씨, 어떻게 처리할지 고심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일제가 남긴 글씨들 해방 후 어떻게 됐을까요? 일제가 남긴 적산가옥에는 태극기를 달거나 일본의 기를 누르는 장승을 세우기도 합니다. 보시는 곳은 군산의 적산가옥입니다. 여기도 역시 장승을 세웠습니다. 이곳은 일제시대 일본인이 세운 절을 지금은 조계종에서 사용하고 있는 동국사입니다.
옛날 이름. 이거 뭐라고 읽었을까? 한자도 많이 지워졌어. 와, 진짜 완전 신선데? 진짜 충격이다. 지주하고 일본 이름 네 글자인데 지웠어. 그리고 노이윤 한국 이름 썼어요. 여기 보면 두 개 지웠는데 이거 쇼와야, 쇼와. 쇼와 9년 6월. 이건 사람 이름이겠지? 뭐라고 읽을까? 길양일일인데. 아, 쇼와 9년이면 1930년대.
아마도 도리이를 세웠던 사찰 입구로 추정되는데요. 이렇게 해방 후 일본의 흔적을 지우고 옆에 한글을 적는 일은 당시에 흔했습니다. 동국사 내에는 위안부 피해자를 상징하는 소녀상이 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한이 살았다. 아, 대한이 살았다.
대웅전 쪽을 지켜보고 있네요. 다시는 나라를 빼앗기고 수치스러운 역사를 반복하지 말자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제의 심장부나 다름없던 남산의 거대한 조선신궁터. 여의도 2배 크기의 어마어마한 크기로 만들고 서울의 가장 높은 위치에 놓아 한반도 침략 야욕을 불태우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강제 신사참배를 하기도 했죠. 이곳은 어떤 모습으로 치욕의 역사를 기억하고 있을까요?
이 세 소녀를 바라보고 있는 건 김학순 할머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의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가 과거의 소녀들과 조우한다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기념비입니다. 이곳에 아직 남아있는 이 콘크리트는 조선신궁에서 쓰던 것이라고 하는데요. 일부러 이만큼을 남겨두고 이 위에 소녀들을 세웠습니다. 일제에 가장 잔인하게 피해를 받던 소녀들을 통해서 상처를 치유하고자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국가의 수치를 1910년에서 1945년까지 국치길. 여기가 국치의 상징인 거지, 이 길이.
남산 북쪽에는 일본인 전용 공원인 한양공원이 있었습니다.
한양공원 표지석이야. 이게 일본인 거주지 충무로에 이렇게 한양공원을 세웠는데 그 한양공원 비고 현재는 공원은 없고 비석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 4개의 표지석은 일본 신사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인데 이게 일본인들이 처음으로 한국에 밀고 들어올 때 만든 공원 표지석만 현재 남아 있고요. 아마도 일본어와 한자, 히라가나 같은 게 섞여 있었을 것 같은데 전부 다 정으로 쪼아서 지워버렸습니다. 아마 해방 후 이 비석도 어딘가에 남산 어딘가에 처박혀 있는 거를 발견해서 다시 복원을 해놨다고 해요. 지금은 굉장히 작은 위치에 초라하게 서 있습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큰 공원이었다고 합니다.
반면 지우지 말아야 할 상처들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터널로 알려진 곳, 올여름 제가 직접 찍은 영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함께 느껴보시죠.
네, 이곳은 일제가 식량수탈을 위해 조선인을 강제동원해 정과 망치만으로 만든 터널입니다. 이 터널에 동원되었다가 다치거나 사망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다고 합니다. 잊혀지고 사라지지만 꼭 남겨야만 하는 기록들은 이렇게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기록하고 또 남겨두고 싶으신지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